붓을 맑은 물에 적셔서 접시에 조피를 합니다. 물기도 조절할 겸 붓의 모양새도 바로잡을 겸 뼈주하게 말이죠. 선을 긋는 요령과 선을 교차하는 요령, 교차하는 요령이라고 하는 것은 선을 구성하는 요령, 두 가지 요체를 갖다가 잘 연구해가면서 연습하면 되겠어요. 자, 우선 난초는 농묵 찍어서 까만 농묵을 찍습니다. 난초는 그냥 쉽게 얘기한다면 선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두 가닥의 선이 어떻게 교차하느냐, 세 가닥의 선이 어떻게 교차하느냐, 네 가닥의 선이 어떤 모양새로, 요령으로 교차하느냐에 따라서 난초의 모양새, 성격 이런 것이 달라지겠죠. 선의 구성이라, 선의 구성. 자, 근데 난초의 풀잎, 난초 풀잎의 구성은 그래서 다른 일반 그냥 잡초의 구성과는 좀 달라서 좀 독특한 그러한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는데, 그 독특한 모양새라고 하는 것, 난초만이 지닐 수 있는 독특한 모양새라고 하는 것은, 독특한 선 구성이라고 하는 것, 여기에 기본이 있어요. 보면 자, 우선 세 가닥, 1번, 2번, 3번 세 가닥의 선이 어떤 식으로 교차하느냐. 이렇게 하나, 둘, 두 가닥. 흔히 이것을 갖다가 봉황새라고 하는 것을 뭐 본 사람이 있나요? 아무튼 상상의 동물인데 이 봉황새의 눈을 닮았다고 그러죠. 이 공간을. 예. 그래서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필, 3번 필을 갖다 그립니다. 이것은 이 봉황을 갖다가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1, 2, 3. 요것이, 요 모양새가 난초 잎사귀가 지니고 있는 특성이라고 할까? 다른 풀잎들하고는 조금 달라 보이게 하는 그런 특성이 요 1필, 2필, 3필 요 세 잎사귀 구성에서 드러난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기본 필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 둘, 셋, 이건 기본적으로 그리면서 그 다음에 잎사귀들은 길고 짧고 가로지르고 뭐 하는 것은 그때그때 분위기 봐서 어울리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일단 1필, 2필, 3필 이런 식의 구성이 난초 잎사귀의 가장 기본 특성이다. 기본 공식이다. 뭐 이렇게 알아줘서 좋겠어요. 요 훈련 연습을 많이 하세요. 난초의 기본 형태가 있다고 그랬죠. 기본 공식. 난초를 난초답게 하여주는 구성. 이 구성이 있어요. 1필, 2필, 3번 필. 이것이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난초의 특성을 갖다가 보여주죠. 자, 하나, 둘, 봉안. 이 공간을 가로지르는 거예요. 이렇게 셋. 물론 이쪽에서 갈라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라줄 수도 있죠. 여기서 1번, 2번, 3번 세 이파리가 이런 요령으로 다 조합하여서 난초의 특성을 갖다가 결정하게 되죠. 그런 후에 주변에 짧고 긴 이파리들 갖다가 자연스럽게 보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네. 자, 그래서 1번, 2번, 1, 2, 3. 이것이 난초의 기본이다. 기본 공식이라고 생각하시고서 나머지는 순서 없이 길고 짧은 것에 어떤 오더가 없이 자유롭게 분위기를 봐서 조합하게 그려나가시면 되겠어요.